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하고 고맙고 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또 너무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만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저는 예수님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우리 예수님만 증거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가 은혜 나누었던 것을 짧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 말씀이 뭐였냐면요. 이사야 66장 2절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그냥 우리가 읽는 개역 한글 성경으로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려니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개역 한글에서 읽을 때는 제가 이 말씀을 그렇구나 이렇게 <laughs> 그렇구나 이러고 넘겼어요. 그랬는데 별로 와닿지 않고 이렇게 읽고 넘어가는 말씀이었었는데 제가 이번에는 새 번역으로 일독을 한번 해보자 해서 새 번역으로 읽고 있어요. 이번 톡은. 근데 이 새 번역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요. 주님의 말씀이시다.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며 이 모든 것이 나의 것이다. 겸손한 사람, 회개하는 사람, 나를 경외하고 복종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내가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이 써 있더라고요. 아멘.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읽는데 그냥 개역 한글로 읽었을 때는 무심코 이렇게 읽어 내려갔던 말씀이었는데 개역 한글에서, 개역 새번역에서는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람, 회개하는 사람, 나를 경외하고 복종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 아, 나 이렇게 돼야겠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우리가 원하는 게 하나님, 예수님 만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모두 저 천국에서, 저 공중에서 우리 예수님 맞이하는 거, 예수님과 얼굴과 얼굴이 서로 맞대어 보는 그날을 너무 기대하며 살잖아요. 그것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이 좋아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그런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해드리고 싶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싶고, 무엇을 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더 행복해 하실지, 만족해 하실지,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잖아요. 사실 그것이 우리 모두의 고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사실 이 말씀을 읽기 바로 전에 몇 분 전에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해지려면 제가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무엇을 더 해야 될까요? 그것이 어떤 사람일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 말씀이 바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 회개하는 사람, 경외하고 복종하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좋아한다? 나는 하나님한테 좋아하는 <laughs> 자가 됐으면 좋겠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피값 주고 예수님의 피값 주고 우리를 산 사람들이지만, 나는 하나님 이러한 자라는 걸 하나님이 말씀으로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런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 더 예쁨 받을 수 있겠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 마음이 들면서 기뻤어요. 말씀으로 응답을 받으니까 더 기쁘고 확신이 차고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겸손한 사람은 겸손한 사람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았어요. 겸손한 사람이 무엇이냐 했을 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주장하지 않는 사람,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완전히 완전히 드린 사람. 양이 죽을 때에도 주인이 이렇게 죽일 때에도 끽소리를 안 낸대요. 죽는 소리를 안 낸대요. 근데 그게 우리가 양이잖아요. 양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끽소리 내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엎드리라 하시면 엎드리고 순종하라 하시면 순종하고 이것이 겸손한 사람이다라는 그것을 또 마음의 감동으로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또 회개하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사람, 자기가 죄인인 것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깨달아져서 내가 정말 죽을 죄인이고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받아들여서 하나님 앞에 엎어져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 그 사람이 회개하는 사람이다. 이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 중심 보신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세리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얼굴도 들지 못하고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했던 그 세리의 마음으로 늘 나아가는 그자가 진짜 회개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를 경외하고 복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믿는 것이잖아요. 근데 경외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므로 다 엎드려 죽었잖아요. 근데 그 경외하는 것이 어렵지만 이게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경외하는 것이 어렵고 이렇게 믿음이 있어야 또 경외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외하는 것이 어렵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은 기적을 맛봤는데도 눈으로 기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돼 있더라고요. 말씀에. 그들이 나를 언제까지 멸시할 거냐. 그들이 나를 멸시함으로 진노를 부으시고 징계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니까 이제 분도 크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니까 그만큼의 징계도 크고 그 분노, 진노가 이렇게 많이 임하는 것 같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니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이 둘 중에 기로에 서 있는 것이 이 둘 중에 하나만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거냐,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가 될 거냐, 이거는 자신의 선택이다. 그러면 나는 경외하는 사람으로 길을 확 틀어서 그 길로 가야 된다.
아멘.
그 길로 가야 된다. 이렇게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내가 애굽을 그리워하면서 내가 저때 좋았는데 세상에서 저렇게 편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너무 좋았는데 하면서 자꾸 그리워서 뒤돌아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는 그것도 모두 다 끊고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도 모두 다 끊어내고 하나님께로 막 달려가는 거.
아멘.
그게 또 복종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멘.
나 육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서 육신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내 육신이 소욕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를 자꾸 갖다 놓는 거.
아멘.
그 기도의 자리에 자꾸 내가 가서 무릎을 꿇는 거.
아멘.
자꾸 말씀 보는 거. 하고 싶은 것들이 있지만 그거를 무시해버리고 그것을 버려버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거.
아멘.
지금 너무 화가 나는 상황이고 너무 좌절되는 상황이라 할지언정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엎드리는 거, 도와달라고 호소하는 거, 그것이 복종하는 사람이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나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이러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내가 너를 참 기뻐한다. 내가 너 때문에 참 마음이 행복하고 기쁘고 만족스럽구나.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이 너가 그대로 잘 살아내고 있구나.
아멘.
이런 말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말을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나중에 하나님 예수님 앞에 딱 섰을 때 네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였느냐 했을 때 내가 주를 위해서 죽기까지 충성하였습니다. 내가 주님을 내 몸 바쳐 사랑했습니다.
아멘.
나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이 살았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었을 뿐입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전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간증할 수 있게 해주심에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아멘. 하나님께